아직도 제가 비행기를 타고 있나 그런 어질어질하고요. 어떻게 보면 참 못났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출발할 때 인천공항에서 0시 비행기를 타서 이스탄불에 도착하니까는 아침 이제 6시, 7시쯤 됐는데 이미 저는 초토화가 됐습니다. 만사가 다 잘 한 열 몇 시간 되는 비행을 잘하고 착륙할 때 벌써 이제 몸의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 기분을. 그리고 착륙해서 이제 이스탄불 공항을 빠져 나와서 이제 터키를 오전에 한 군데, 오후에 한 군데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는데 다 만사가 구차한데요. 내 속에서 절실한 기도가, 하나님, 내가 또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절실한 기도가 나오는데, 그런 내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런 절실한 기도, 어떻게 이번은 하나님 내가, 아니 이제 시작인데 남은 기간은 어떡하라고 <laughs> 이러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절실한 기도가 속에서 탄식하듯이 흘러나옵니다. 아침에 6시, 7시에 도착해서 이제 터키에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 아침 먹으러 갔는데 한국 식당에서 나오는 음식조차도 입에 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쉼없이 막 울렁거리죠. 어지럽죠. 도무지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기도밖에. 그러니까 그 한국 식당에는 또 한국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데 어떤 한 50이 훨씬 넘으신 아주머니가 오시면서 이거라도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 내미는데 보니까 우황청심환. 이거라도 먹으면 나으려나 싶어서 또 그것도 또 열심히 또 까가지고, 까는데도 왜 이렇게 힘든지 온몸이. 그거 까는 것조차도 힘들어가지고 그걸 까서 입에 넣고 오물오물 씹으면서 우황청심환을 먹었으니까 좀 낫겠지 하고서 좀 이제 먹고 또 한참 또 이제 다 식사 끝날 때까지 앉아 있어요. 그리고 날씨는 얼마나 춥고 비는 오고 눈보라 같은 것들이 치는데 춥고, 그래도 난 도무지 나는 첫 번째 가기로 한 그쪽 난 못 가니까 가이드한테 나 어디 쉴 곳 좀 있게 해달라. 그랬더니 마침 그 코스로 가는 길 옆에 카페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카페 다 갔다 오라 그러고 저는 혼자 이제 카페 들어갔습니다. 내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나중에 확인하러 소리가 왔더라고. 와서 확인하고 아빠가 있는 거 보고 이제 소리 같이 가고, 나는 이제 카페 들어가자마자 그냥 그 소파에 앉아서, 소파에 허리 쿠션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 3개를 앞에다 깔아놓고 그냥 한 3시간을 이제 무려 이렇게 쉬었는데, 그 3시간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주인이 아니 원 낯선 외국인이 들어와가지고 자기 장사하는 곳인데 낯선 소파는 손님들이 와서 해야 될 건데 혼자 다 가지고 이렇게 엎어져 있으니까 싫어하는 것 같아요. 뭔가 뭐라고 말하는데 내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죠. 그래서 보니까는 그거 하나만 네 차지고 나머지는 제자리에다 갖다 둬라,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 그래서 갖다 두고 차를 어쨌든 왔으니까 먹기 싫어도 하나 시켰어요. 갖다 놓으니까 뭐 그래도 메뉴판 보니까 뭐 아메리카노 이거 다 알잖아요. 뭐 카푸치노 뭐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카푸치노 이렇게 하고서 카푸치노 가져와서 $10를 내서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랬더니 거실러 주더, 뭐 많이 거실러 주더라고. 그래서 나 이거 필요 없으니까 가지라고. 그랬더니 그때부터는 방석 마음대로 써도 괜찮아요. <laughs> 막 편하게 있으라고 하는 뭐 그런 뜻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서, 그래서 거기서 이제 누워서 이제 이렇게 한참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절실하게 아까 얘기했죠. 진짜 그때만큼 내가 절실하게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얼마나 절실했는지, 내가 이렇게 몸이 아프면은 나는 둘째치고 같이 간 일행들한테 민폐를 끼치는 거잖아요. 제가 나이 제일 많으니까, 제일 나이 많은 어르신이 저렇게 못 가고 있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즐겁게 여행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건 안 됩니다. 나 빨리 이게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무튼 기도가 그거밖에 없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오전 지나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요. 점심도 한국 식당이에요. 아리랑인가 무슨 한국 식당인데, 거기 가서도 못 먹겠어요. 도무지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또 아찔한 게 뭐냐면 이제 점심 먹고 코스 한 군데 또 들렸다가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되냐면은 비행기 또 타야 돼요. 비행기 타고 그 다음에 암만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한 3시간. 그래 그거 생각하니까는 비행기 또 탈 거 생각하니까는 더 어찔어찔하고, 야 이거 진짜 이건 시작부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기도밖에 없는 거죠.
그 비행기를 또 이스탄불에서 탔어요. 탔는데 내 옆에 세 자리가 있는데요. 비행기가 출발할 때까지도 아무도 안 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 눈이 내가 횡그래지면서 야, 저 세 자리 아무도 안 타네. 그래서 얼른 자리 옮겨가지고 세 자리 의자 올려갖고 누웠습니다. 그냥. 누워서 가니까는 얼마나 누워서 가는데 언제 비행기가 출발해서 언제 도착한지 모를 정도로 비행기가 도착했더라고요. 암만에. 자, 그리고 내려서 이제 컨디션 조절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서 그래도 마지막 날에 오기까지는 비행기 멀미 안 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도착하긴 했지만 어제 도착을 해서 어제 쉬지 못하고 지방에 일이 있어서 오전 내내 가서 일하다가 저녁에 와갖고 뭔가 이게 지금 리듬이 안 맞고 지금도 뭔가 윙 하고 이게 컨디션이 정상이 아닌데, 자, 그런 가운데 제 마음에 큰 은혜가 되는 이제 그런 코스가 한 군데 있었습니다. 그게 여러분 1947년에 어느 양치기 소년에 의해서 발굴된 사해사본이거든요. 근데 그 사해사본이 지금 우리가 거기에 써져 있었던 글은 이사야서입니다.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이사야서하고 동일하다는 것이 밝혀져서 굉장히 성경의 권위가 더 있어지게 된 그런 사건이 있었던 그 1947년에 발견된 그 사본은 언제 거냐면 예수님이 태어나기 100년 전에, 100년 전에 그 예루살렘의 뭐 바리새인, 뭐 서기관, 뭐 사두개파 그 계열의 사람들의 부패를 보고 거기서 떠나온 사람들이 자기들의 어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거기서 떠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그 별도로 공동체 생활을 했던 그 쿰란 공동체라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의 삶이 어땠는지 밝혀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씀을 이제 구전으로 내려오던 것들을 그들이 필사를 하는데 어느 정도로 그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했냐면, 그들이 성경을 필사하다가 이렇게 필사하다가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바로 쓰지 않고 다시 가서 몸을 정결하게 씻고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쓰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또 다시 가서 몸을 씻고 정결하게 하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얼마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권위를 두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이름에 대해서 그들이 얼마나 그 이름을 두려워하고 그런 떨림으로 그런 말씀을 기록했던 것들이 이제 발견된 거지요.
그래서 박물관에 가서도 그 사해사본의 진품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오늘 우리들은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성경에 대해서 얼마만큼 내가 이 말씀의 권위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저들은 그냥 쓰면 열심히 쓰면 될 텐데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면 두렵고 떨림으로 그 이름을 어떻게 내가 함부로 말할 수 있으며 쓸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쓰다가 다시 가서 자기 몸을 또 깨끗이 씻고 정결하게 한 다음에 또 다시 와서 여호와의 이름이 나올 때마다 그들은 그렇게 가서 몸을 정결하게 씻고 말씀을 필사를 기록하고 그랬던 것들이 예수님 시대가 지나고 그리고 1947년도에 어느 한 양치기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나섰다가 원 동굴이 있어서 돌을 던졌는데 뭔가 쨍그랑하고 깨지는 소리가 들려서 가서 보니까 여러 항아리에 이런 사본들이 담겨져 있었던 것이지요. 처음부터 그것이 이렇게 귀중한 건지 모르고 이게 막 고물상으로 이렇게 갔다가 그러다가 어떤 학자가 고물상에 가서 보니까 그걸 발견하고 나서 그때 다른 것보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만 바꿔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그 말씀에 대한 자세만 내가 조금만 바꿔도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성도들이 그 신앙의 바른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죄악의 물결이 관영해져 가는 세상 가운데 살지만은 죄악에 물들지 아니하고 신앙의 거룩성을 지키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다른 것보다는 내 자세만 바꾸면, 말씀에 대하여 이 자세만 바꾸면, 오늘 우리들은 너무나도 이 말씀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제가 신학교 다닐 때만 해도 여러분이 성경에 이렇게 딱 가죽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금박으로 돼 있는 거 있었죠. 그게 귀했어요. 대부분 성경이 그냥 가죽이 아니라 종이 껍질로 돼 있었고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던 거 혹시 기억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다 오래 믿으신 분들. 다 그때 그거. 근데 금박이 나오니까 아, 저거 한번 갖고 싶은데. 제가 교육전도사로 있을 때요, 담임 목사님한테, 야, 전도사가 막, 그 담임 목사님 하는 얘기, 야, 전도사가 막 찬송가가 그렇게 낡은 거 떨어진 거 갖고 다니면 되냐? 그러면서 살 돈이나 주면서 그랬으면 내가 괜찮죠. 찬송가 사라고 돈도 안 주면서 찬송가 그렇게 다 떨어진 거 갖고 다닌다고 나를 혼내더라고 이렇게. 근데 그걸 누가 봤냐면은 내가 그때 당시 거기 교회 다니는 집사님 집에 방 한 칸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 집사님이 그걸 봤나 봐요. 제가 저녁에 방에 들어가서 보니까 하얀 봉투가 하나 있는데 거기 보니까는 전사님 이것 가지고 찬송가 사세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보니까 5,000원. 여러분 80년도 5,000원이면은 작은 돈 아니죠. 예. 그래서 그거 가지고 정말 찬송가 사고 성경책 정말 금박으로 된 거. 그래서 참 너무 기뻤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너무나 흔하니까 사람들이 잘 챙겨가지도 않아요. 자기 거. 흔하니까. 예. 그래서 야, 이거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자세들을 정말 고쳐야 되겠다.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감히 쓰지 못하고 가서 자기 몸을 깨끗이 씻고 와서 그 말씀을 기록했던 그 사람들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태도를 우리 정말 본받아야 되겠다. 정말 그런 절실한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많은 걸 봤지만 또 많은 걸 배웠지만 이번 성지순례를 통해서 그거 하나만이라도 내가 깨달았다는 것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저들이 그때 가졌던 그런 심정으로 내가 이 말씀을 대해야 되겠구나. 우리 성도들도 2019년도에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만이라도 우리가 달라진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 거라고 하는 뭔가 그런 확신을 여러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제 찾아오셨던 어떤 여자분인데요. 나 이름도 명함 놓고 가셨는데 윤상미라고 하는 분인데 아마 이 태양광 발전과 관계되어 있어서 왔다가 저하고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태양광에 대한 발전은 둘째 쳐놓고 이제 말씀에 빠져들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제가 알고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쳐 드렸더니 제가 여기다가 기록해 놓은 거 여러분 아시죠? 4m짜리 길이 그 성경 그거로 쭉 설명해 주니까 그거 목사님 자기 좀 빌려달래요. 아, 나 처음에 황당했습니다. 그거 내가 어떻게 기록한 건데 당신 뭘 믿고 내가 이거를, 아, 그좀 또 자꾸 내 마음에서 야, 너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봐야지 네가 그렇게 했다고 너 저렇게 사모해서 달라는 사람 안 주면 되냐 막 그런 마음도 들고, 그런 마음이 들지만 그거 내가 가장 아끼는 거라서 망설이다가 자기가 보고 갖다 주겠다 그래서 아직도 안 가져왔는데. 예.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얘기가, 목사님 혹시 목사님이 보던 성경책 있으면 한 권만 달라. 새 거가 아니라 목사님이 목회하시면서 봤던 성경책. 그게 저도 여러 권 있어요. 근데 그게 어디 있는지 저도 지금 잘 몰라요. 아마 이사하는 과정에 어떤 박스에 제가 담아놨을 거예요. 제가 거기서 그분한테 깨달은 게 뭐냐면 말씀을 사모하는 거야. 목사님이 말씀을 받던 성경 보면서 그 흔적 속에서 자기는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거죠. 아, 이렇게 성경을 보셨구나. 이렇게 성경이 떨어질 때까지 성경을 보셨구나라고 하는 그런 어떤 사모함. 그래서 제가 한 권 또 준다고 또 그랬어요. 그런데 아직 그것도 안 가지고 왔는데 아마 가져오겠죠. 그걸 가져오고 안 가져오고 둘째치고 그에게서 내가 봤던 것은 바로 말씀에 대하는 그분의 태도, 사모하는 모습, 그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시편 119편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보는데요. 제가 늘 말했죠. 119편은 한 절 한 절이 다 내가 해야 될 신앙 고백이라고. 내가 고백해야 될 내용들이라고요. 성지순례를 하면서 시간 여러분 잘 맞지 않죠. 그래서 아마 제가 문자를 보내면 여러분도 몇 시에 도착했어요? 여기에요? 뭐 한 10시나 뭐 그렇죠. 그렇게 넘게 도착했을 거예요. 막 속은 울렁거리지. 그래도 이 말씀은 내가 우리 성도들하고 암송하자고 했으니까는 말씀 암송해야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서든지 성지순례 왔으니까는 좀 우리 성도들 앞에 은혜가 되는 거 하나 또 이렇게 좀 찍어, 그래서 이게 해서 또 보내줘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 막 그러면서 성경 저도 계속 암송하는 거를 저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암송, 지금도 계속 해서, 예. 암송하라 그러면은 잊어버릴 것 같아서 안 되지만 혼자 하면 돼요. <laughs> 저도 계속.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20절까지 우리가 암송을 했고 9절부터 우리가 말씀을 받지만은 그 말씀 속에서 이 기자의 그 심정을 그대로 그것이 나의 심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 가운데 제 마음에 와서 이렇게 깊이 꽂힌 말씀 가운데 하나는 이런 겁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마음이 찔리는 거죠. 내가 언제 전심으로 주를 찾은 적이 있었는가? 근데 내가 멀미했을 때 정말 전심으로 주를 찾았구나. 진짜 그땐 전심으로 주를 찾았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이 빨리 내 몸이 여기서 회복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나머지 일정이 잘 정말 맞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어쩌라고 내가 막 그러면서 전심으로 그랬더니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황청심환을 먹게 하시고, 또 비행기 내 옆에 세 좌석도 비게 해서 누워서 가게 하시고, 그러면서 이렇게 회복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지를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말씀하신 대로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그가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에 그가 하나님의 세미하신 음성을 들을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형식이라고 하는 것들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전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그것이 내가 승리하는 방법이고 내가 내 신앙을 회복하는 길이고 그것이 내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하는 길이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이 삶이 여러분 방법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사오니 내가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시옵소서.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그러면서 전심으로 주를 찾는 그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되겠다. 전심으로.
2019년도엔 여러분 전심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삶이 되어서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들마다 다 응답받는 그런 고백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 2019년도 연말에 가서가 아니라 2019년도 시작하면서 1월 달부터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 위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것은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15절 16절에 보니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제는 내가 주의 법도를 묵상하며 주의 도에 내가 주의하고 주의 율례를 내가 즐거워하며 내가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겠나이다. 고백이에요. 그래서 15절과 16절은 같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암송하느라고 한 절 한 절 봤지만 같이 보면, 자, 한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자, 15절 16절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의 법도를 묵상하며 주의 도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그대로 이제 전심으로 우리가 주를 찾을 뿐만 아니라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는 가운데 이제는 주의 율례를 내가 즐거워하는 자, 주의 법도를 내가 날마다 묵상하는 자, 주의 도에 내가 주의하면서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이러한 고백들이 어우러지는 그러한 삶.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이러한 고백들이 여러분 우리의 입술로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가끔 그런 얘기하죠. 우리 남자들은 그런 것 같아요. 잘 고백하는데 좀 약합니다. 그죠? 그걸 꼭 고백해야 됩니까? 이렇게 꼭 말해야 됩니까? 이렇게. 근데 여성분들은 또 듣기 원하죠. 그죠? 예. 제가 전에 얘기했죠. 우리 친구들, 60이 되는 친구들이 이제 2019년도 되기 전에 한번 모여서, 야, 우리가 이렇게 60이 돼서 건강하게 목회하는 것은 아내의 은혜다. 그래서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제가 색소폰으로 이렇게 연주하고, 예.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늘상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를, 예, 우리가 늘 생활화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생활. 내 입술로 자꾸 고백하는 걸 이게 생활화가 돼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주야로 묵상하는 게 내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 속에 주의 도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내가 주의하면서, 그러면서 주의 이러한 율례를 내가 즐거워하면서, 그리고 나중에는 내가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우리가 이런 고백들을 날마다 하면서 하나님의 돕는 은혜 가운데 2019년도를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는 그러한 해로 여러분들이 삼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때로는 너희 앞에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 우리 찬양.